첫 번째는 갈근 대추차입니다. 일반적으로 수험생들이 오랜 시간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전신의 근육 긴장, 특히 목 어깨 주변의 근육이 쉽게 뭉쳐 있습니다. 갈근은 목과 어깨의 근육 긴장을 해소해주고 머리 쪽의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뇌혈관 순환 개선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연자육 차입니다. 연자육은 바로 연꽃, 연꽃이 지고 씨앗이 생기는데 바로 그게 연자육입니다. 생으로 먹기도 하고 볶거나 쪄서도 먹죠. 연자육은 중간에 심은 제거하고 덮어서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복령차입니다. 아까 백복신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복령이 정말 효능이 많은 차죠. 마음의 불안 등을 가라앉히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건망증에도 도움을 줍니다. 복령을 꾸준히 먹으면 100세까지 산다는 말도 있죠. 그만큼 장기 복용이 가능한 차입니다. 네 번째는 산조인 차입니다. 수험생에게 정말 중요한 건 수면, 질 높은 수면인데 잠을 잘 자게 하는 차가 바로 산조인 차입니다. 산조인과 구기자를 함께 끓여서 그 물을 마실 때 꿀까지 넣어주면 우리 몸에 부족한 혈을 보충시켜서 더 정신 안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오미자차입니다. 오미자는 폐의 기능을 도와줘서 정신적인 피로를 해소하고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안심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콜린성 신경계를 활성화시켜서 기억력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피로회복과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수험생에게 도움이 되는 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를 하루하루 바꿔가면서 드시는 것도 좋겠네요.